알파벳 B 중에서 버로 창작되는 단어입니다. 아홉 개의 단어고요. 재생목록 파닉스 B를 클릭해서 들어보면 계속 반복적으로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 버 벌룬 벌룬 벌 룬, 벌룬. 자, L이 리율입니다. 그래서 앞에 이게 영향을 받죠. 벌, 그다음에 룬. N은 리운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룬, 벌룬, 벌룬, 풍선. 룬과 벌룬. 풍선을 불다. Blow a balloon. 풍선을 불다. 어, 나중에 blow라고 하는 단어를 또 배우게 될 겁니다. Blow는 불다예요. 뭐 바람이 불다에서 불다. 뭐 공기를 집어넣을 때도 불다. Blow. 뭐 어? 네, 너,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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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. Peel a banana. 필러 바나나. 바나나 껍질을 벗기다. b u Bird, bird, hey. Keep a bird. Keep a bird. 새를 기르다. Keep a bird. 새를 기르다. Birthday, birthday, birthday. birthday 생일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오늘 혹시 생일인 분 계신가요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죠 Burn. 불타다. Burn black. 까맣게 타다. Bus. 버스. 버스. School bus. 학교 버스. But. But. 맨 끝에 t는 트로 이렇게 발음이 되죠. But. 하지만. My mother is tall. 아, 죄송합니다. My brother is tall. My brother is tall. 우리 형은 키가 커. 하지만, but I am not. 나는 그렇지 않아. My brother is tall, but I am not. My brother is tall, but I am not. But her. Butter. 지난 시간에 기억나나요? 이렇게 T E R T O R로 끝나는 단어들은 털라고 발음이 되죠. 그래서 butter, butter, 버터, peanut butter, butter" -버 땅콩 버터, butter. 버튼 버튼 단추, 버튼 엘리베이터, 버튼 엘리베이터, 버튼 엘리베이터, 버튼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b a l 풍선. b a n banana bird, 새 birthday, 생일, burn, 불타다, bus, 버스 but, 하지만, butter, butter, 버튼, 단추, 버튼. 네. 오늘은 바로 시작되는 단어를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생 목록 파닉스 B를 클릭해서 B에 대한 단어를 전체적으로 쭉 들어보고 이게 어느 정도. 읽을 수 있다 싶으면 이렇게 정리된 부분만 클릭을 해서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단어를 어, 읽는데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